안녕하세요, 신입생 여러분들. 입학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여러분들이 궁금해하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동아리죠. 세명대학교 산업디자인학과에는 어떤 동아리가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쓰리디 프린터 해보고 싶어서 가입했습니다.
쓰리디 프린터 동아리 가입을 환영합니다. 저희 동아리에서는 쓰리디를 배우고 싶어하는 새내기 학생들이나 쓰리디 모델링 자격증, 쓰리디 프린터 운용 기사 자격증 등의 취득을 목적으로 하는 학생들에게 학습할 수 있는 공간을 제공합니다. 그리고 학생들끼리 tutoring을 통해 선배와 후배 또는 또래 간의 학습, 상호작용으로 서로 모르는 정보, 학습 내용 공유, 강의 내용 복습 등을 자유롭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비대면이라서 동아리에 가입하더라도 활동을 못하지는 않나요? 동아리 활동을 통해 선배나 또래들과 친해지고 싶어요.
비대면 기간에도 쓰리디 프린트 동아리는 활발하게 진행됩니다. 쓰리디 프린트 동아리 디스코드 채널이나 줌을 이용하여 학생들에게 쓰리디 프린트와 관련된 지식, 자격증, 공부 등의 내용을 원활히 공유할 수 있습니다. 또한 선배 또래들과 상호작용하며 사교활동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쓰리디 프린터 동아리 내에서 이루어지는 설계 과정과 결과물을 팹랩실에서 무료로 출력할 수 있습니다.
무료로요? 어떻게요?
팹랩실에 방문하셔서 산디과 인증만 하면 무료로 출력이 가능합니다. 그 외 후가공 작업으로는 쓰리디 프린터 동아리실에서 활동 가능하며 산업디자인과에서 제공하는 후가공실 또한 사용 가능합니다.
모델링 출력이 무료라고 해도 후가공 재료비가 만만치 않으대요. 혹시 지원되나요?
지원해드립니다. 학생들이 쓰리디 프린터 기술을 자유롭게 배우고 후가공의 완성도를 더욱 높여주기 위해 동아리에서 여러 품목을 지원해드립니다. 지원되는 품목으로는 샌딩 페이퍼, 스펀지 사포, 아세톤 니퍼를 포함한 여러 공구, 표면 후가공에 필요한 퍼티까지 지원해드립니다.
저는 후가공 해본 경험이 없는데 배울 수 있나요?
네, 가능합니다. 후가공의 경우 친절한 동아리 선배들이 직접적으로 소통과 시범을 보여주며 동아리 시실 내에 비치되어 있는 후가공 결과물과 교재를 통해서 충분히 배울 수 있습니다. 디자이너로서 쓰리디 설계 역량을 채우고 싶은데 홀로 공부하기 힘들고 지치는 산디 학생들을 위해 저희 쓰리디 프린터 동아리는 항상 문을 열어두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젊음과 패기 해외 공모전 동아리 모난돌입니다.
친구 소개받고 동아리 가입하려고 하는데요. 학교 강의만으로는 스펙을 쌓기에는 적은 듯하고 그렇다고 공모전을 혼자 나가기는 정보가 너무 없고 무엇보다 부담이 커요.
그쵸. 공모전을 나가는 데 있어서 가장 두려운 게 있죠. 저희 해외 공모전 동아리 모난돌에서는 공모전을 나가기 앞서 미숙한 후배들에게 공모전 진행 방식을 간단히 소개시켜주고 디자인 구성법을 자세히 가르쳐주기 때문에 부담을 줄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선배들이 하는 말이나 용어를 이해하지 못하는걸요. 그리고 해외 공모전의 경우 영어도 필수 아닌가요?
디자인 공모전 과정 중에는 해외가 주로 오십 퍼센트 이상 이루어집니다. 해외를 통해 동아리원 팀원들을 이해시켜주며 진행하기 때문에 디자인 용어에 대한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영어나 외국어의 경우도 각 학생들이 잘하는 특성을 살려서 각자의 역할을 분배해서 진행하기 때문에 영어를 꼭 해야 된다는 강박은 갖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요. 제가 공모전에 참가해서 과연 도움이 될지 걱정입니다. 오히려 다른 팀원들에게 민폐일까봐 두려워요.
다른 팀들에게 민폐라고 느끼실 필요 없습니다. 학생들마다 다 잘할 수 있는 것이 다르기에 팀을 만들 때 이런 점들을 고려해 만들기 때문에 학생을 필요로 하고 협력하며 디자인 공모전을 진행해 나가기에 본인이 민폐라고 느낄 필요는 없습니다.
한 가지만 더 물어봐도 될까요? 해외 공모전과 국내 공모전의 스펙 차이는 큰가요? 별 차이 없지 않은가요?
차이가 있습니다. 모난돌에서는 해외 공모전을 주로 밀고 있습니다. 하지만 학생의 경험을 위해 추가적으로 국내 공모전도 동시에 진행하기도 합니다.
두 개 동시 진행이면 버겁지 않나요?
주로 팀으로 진행하고 경험 있는 선후배가 함께 하기에 서로 격려해두고 원활하게 활동하기 때문에 버겁지 않고 즐겁게 공모전을 준비할 수 있습니다.
그럼 가입하겠습니다. 현재 진행하는 공모전은 뭐가 있죠?
스펙도 쌓아야 되는데 걱정부터 앞서서 공모전이 두려워 아무것도 못하는 친구들, 우리 같이 공모전 하자. 같이 하면 어렵지 않아.